안녕하세요. 꼼꼼하게 대비하자 꼼대윤리 김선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얻는 태도와 좋지 못한 점수를 얻는 태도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난 다음에 실제로 촬영한 영상을 통해서 어떤 면접 태도가 중요한 것인지, 여러분들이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면접도 내용만큼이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면접 태도를 고치고 개선하는 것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얻는 5가지 팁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입니다. 인사를 잘하자. 면접도 사람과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 간의 기본적인 예절을 지키면서 밝고 뚜렷한 목소리로 인사를 밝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목소리는 크고 뚜렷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목소리에서부터 여러분들의 자신감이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면접관에게 나를 꼭 뽑아야 된다라는 것을 설득해야 됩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답변은 두 갈씩으로 제시해야 됩니다. 면접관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난 다음에 바로 여러분들의 답변을 듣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의 답변이 길면 길수록 여러분도 말하는 과정에서 길을 잃을 수 있고요. 추가로 면접관들도 언제 내가 원하는 답변이 나오지? 라고 하면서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두 갈씩으로 면접 답변을 제시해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면접 구조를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우선, 다음으로 같은 방법을 통해서 면접 답변의 구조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다음 네 번째입니다. 면접을 답변하는 과정에서는 분명히 사람들은 실수하게 됩니다. 실수하고 떨리고 좌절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 실수 때문에 그 이후의 면접이 망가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이 실수가 나오다 하더라도 혹은 말이 꼬인다 하더라도 다시 마음을 잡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보자 라는 마음으로 답변을 계속 이어나가야 됩니다. 면접에서는 자신감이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시선은 면접관에게 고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면접관이 2명 이상인 경우에는 시선을 분산해 줘야 됩니다. 면접관도 역시나 사람이기 때문에 아이 컨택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에 대한 답변을 할 때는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면서 혹은 눈보다 조금 낮은 곳, 인중이나 코 위를 쳐다보면서 면접관에게 보고 답변하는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훨씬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팁을 먼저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사례를 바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험번호 123번입니다.
제가 우리 대학교 윤리교육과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윤리에 대한 사랑을 적극적으로 배워보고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물음을 항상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물음들을 바탕으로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에 와서 실제로 어떠한 사상가들이 있는지, 그들이 어떠한 생각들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생각들이 현대사회의 문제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본격적으로 배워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교 윤리교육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학교가 저를 뽑아야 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저는 윤리에 대한 사랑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도 영화, 드라마, 뉴스 여러 가지 자료들에서도 윤리적인 물음을 고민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답을 찾고자 노력합니다. 그런 저의 윤리에 대한 사랑은 이후에 윤리교육과에 왔을 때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저는 끈기가 있습니다. 저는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참고 견디며 그 일을 완료를 합니다. 지금까지도 수능 공부를 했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갔습니다. 그러한 끈기는 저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열정과 끈기가 제가 우리 대학교에서 저를 뽑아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두 번째, 면접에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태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애매한 인사를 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처음에 문을 두드렸을 때부터 말을 못 알아들을 정도로 작은 목소리로 쭈뼛쭈뼛 인사를 하게 되면 아, 이 아이는 자신이 없구나, 이 지원자는 자신감이 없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매한 인사, 자신감 없는 걸음걸이는 되도록이면 지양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걸을 때도 허리를 쫙 펴고 당당하게 걷기를 바랍니다. 구부정하게 어깨를 숙이며 걷지 않기를 바랄게요. 다음 두 번째입니다. 자신감 없는 태도, 힘없는 목소리는 줄여나가야 됩니다. 제가 첫 번째 좋은 점수를 얻는 태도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접에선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소리가 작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학생이 자신감이 없다는 것을 뜻하고 굳이 이 학생을 뽑아야 될까라는 의문으로 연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대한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면접에 답변하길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정리되지 않은 답변들, 간결하지 못한 답변들도 면접에서 낮은 점수를 주는 요인이 됩니다.
답변에 대해서 뚜렷하게 답하지 않고 어수선하게 뭐뭐 했고 뭐뭐 했고 뭐뭐 했습니다. 혹은 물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이 나오지 않는 것들은 당연히 마이너스의 요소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답변은 간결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다음 네 번째, 자신의 단점은 최소화해야 됩니다. 면접은 여러분들의 장점을 뽐내기에도 부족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적이 낮았던 것이 있었든 혹은 잘 못하는 것이 있었든 면접 때는 전혀 상관하지 말고 먼저 잘하는 것들을 부각하길 바랍니다. 제가 수학을 못했는데 영어를 못했는데 이게 아니라 제가 오히려 사회를 잘했는데 친구들과 협동을 잘했는데 이런 식으로 잘한 부분들을 부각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시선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이 면접에서 자신감이 떨어지면 바닥을 보거나 천장을 보거나 혹은 양옆을 막 살펴봅니다. 이 길을 잃은 시선은 분명히 면접관에게도 보입니다. 이것은 마찬가지로 아, 이 지원자가 자신감이 없구나, 지원자가 많이 스스로 부족해하는구나라는 느끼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선은 면접관들에게 골고루 제시하면서 면접을 진행해야 됩니다. 이렇게 면접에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태도 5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례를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대학교 윤리교육과에 대한 고민을 평소에 많이 했습니다. 윤리를 고등학교 과목 때 배우고 나서부터 관심과 흥미가 생겼고요. 그 흥미가 계속 떠오르고 재밌고 해서 배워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원했습니다. 저는 공부를 잘 못합니다. 그래도 윤리를 준비하면서 많이 재밌었고 즐겁고 공부에 대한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런 흥미를 가졌기 때문에 저를 뽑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얻는 태도와 좋지 못한 점수를 얻는 태도를 설명드렸습니다. 사실은 내용적인 측면보다 태도적인 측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태도적인 측면에서 내 어떤 자세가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 어떤 자세가 면접에서 감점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인지를 살펴보면서 면접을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면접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거울을 보거나 휴대폰으로 여러분들 모습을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면서 내가 실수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내 말버릇은 없는지를 계속적으로 피드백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욕심은 내려놓고 여러분들이 준비한 것들을 정말 편하게 친구에게 얘기하는 것처럼 마음껏 뽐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10번, 20번 이상씩 면접에 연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자유롭게 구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면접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하고 공부하는데 그리고 합격으로 이어지는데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